안녕하세요. 연수입니다. 오늘은 평소랑 다르게 낮인데도 이 영상을 켜봤어요. 제가 오늘 쉬는 날이어가지고 진짜 오늘만 기다리면서 지냈는데 너무 피곤해서 뭐 아무것도 못하고 맨날 뭐 들어오면 그냥 누워서 자거나 아니면 그냥 누워서 핸드폰 보거나 계속 이것만 반복하다가 오늘은 좀 영상 기다리셨던 분들도 많다고 해주시고 제가 <laughs> 그동안 좀 소홀했던 게 사실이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영상을 일찍 켜봤습니다. 밤까지 기다리려고 했는데 햇빛이 제가 책상 맞은편이 이제 창문인데 햇빛이 그래도 잘 들어와서 한번 해보려고요. 그리고 저희 카페에서 가져온 커피 한 잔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일회용 컵이지만 다회용처럼 집에 제가 혼자 방에서 쓰고 있는 거고 카페 아닌 곳에서 커피를 마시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우선 못 보던 게 들어있습니다. 제가 요즘 키티에 푹 빠졌다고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이제 키티가 50살이 됐어요. 그래서 50주년 퀼팅 그 저기 뭐지? 퀼팅 다이어리가 새로 나온 건데 진짜 너무 궁금해서 전 이게 더 큰 사이즈일 줄 알았거든요. 사실 A5? 뭐 이 정도? 아니면 또 최소 A6? 근데 받아서 보니까 A7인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제가 디노 노트를 쓰고 디노 그 지갑 겸 바인더를 쓰고 있어서 이렇게 네, 이 제품을 쓰고 있었던 걸 이제 다 아실 텐데 이거는 지갑형이어서 되게 쓰기가 좋기는 한데 뭐라고 해야 되지? 사실 질린 건 아니에요. 그냥 얘가 너무 <laughs> 궁금했어요. 그래서 사봤어요. 그런데 별로입니다, 여러분. 얘기를 하자면 이거 굳이 만약에 키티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누가 사신다고 하면 저는 말리고 싶어요. 이 생각한 퀄리티도 아니고요. 이런 주름이나 뭐 이렇게 이게 원래 정가가 제가 알기로는 18,000원 정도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 값에 비해서 뭐 이런 마감 뭐 혹은 가죽의 질감 이런 거는 너무 가죽 질감까지는 괜찮은데 어쨌든 전반적인 퀄리티는 솔직히 잘 모르겠다. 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저는 우선 샀으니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랑 얘랑도 같이 써주려고 우선 이렇게 여기에 있던 것들을 여기로 다 옮겨놨어요. 제가 예산을 잡지 않은 지 시간이 좀 흘렀는데요. 여기 있는 거는 저의 부수입들입니다. 그래서 부수입 저축을 오늘 해주고 그 다음에 11월 결산.
11월 결산을 해주고 12월에 예산 잡아줬던 거 어떻게 할지 계획 짰던 거 한 번 더 확인하고 그다음에 좀 더 구체적인 계획들 세울 수 있으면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아, 그리고 저축에 앞서 제가 그리고 집에서 찾은 것들과 로우님을 토요일에 만났어요. 오늘이 일요일인데 로우님이 근데 이걸 선물을 해주신 거예요. 이렇게 현금생활 클럽 잔돈 모아 부자 되자 저축 해서 금액도 다 써있고 이게 보드지처럼 안에 이렇게 코팅까지 해주셔가지고 여기 너무 귀여운 저축 바인더를 선물 받아서 여기다도 오늘 첫 저축을 해줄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저는 잘 모르지만 일본의 무슨 브랜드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거를 선물 받았고요. 이거는 제가 집에서 찾은 노트인데 뭐 가계부나 이런 거로 쓰기 너무 좋아 보여서 한번 새로 꺼내봤습니다. 이런 게 있더라고요, 집에. 이게 옛날에 아마 무슨 문방구에서 샀던 것 같은데 이런 게 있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건데 이거는 이렇게 딱 열었는데 여기 지갑 슬롯, 그러니까 뭐지, 카드 슬롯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현생용으로 괜찮겠는데? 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 이렇게 흠집이 좀 있긴 하지만 우선 꺼내봤어요. 제가 이렇게 생긴 뭔가 현생 바인더 같은 거를 하나 갖고 싶다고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의 현금생활 물품이에요. 이거는 제가 현금생활 시작하자마자 샀던 <laughs> 물건 중에 하나인데 이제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게 이제 이렇게 되는 아주 귀엽고 진짜 제가 딱 생각한 퀄리티에 그리고 제가 딱 생각한 질감, 그다음에 제가 생각했던 모습 그대로의 바인더입니다. 이게 주간 예산 따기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기 판매 시작하면서 아마 얘도 같이 판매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6개의 그 인덱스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주간이 더 나을 것 같아요. 1주, 2주, 3주, 4주, 5주 하고 여기 뭐 비상금 아니면 뭐 카테고리를 붙이셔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 자체로도 지금 너무 예뻐서 저는 여기에 키링을 달아서 쓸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쟤는 왜 자꾸 뭘 자꾸 팔려고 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전 원래 계속 사업을 해왔었고 그게 습관이 된 사람이라 괜찮은 아이템이 보이면 판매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뭔가 파리피플이라는 이름들도 많이 뭐 그런 얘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잘은 모르겠지만 뭐가 맞는지는 항상 어렵지만 뭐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서 행동하는 사람들을 뭐 제가 뭐라고 함부로 재단하고 이럴 수 있겠어요. 근데 저는 저한테는 이게 잘 맞고 제가 할 수 있는 걸 하는 것뿐이어서 네, 뭐 가실 분들은 가시고 사실 분들은 사시고 좋아하실 분들은 좋아하시겠죠? 그렇게 깊게 생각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5만 원짜리가 눈치 없이 끼어 있어서 얘를 좀 10,000원짜리로 바꿔줬어야 되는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10,000원짜리로 바꾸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25,000원을 우선은 저축을 해줄게요. 5만 원권을 저축을 하고 싶은데 제가 지금 잔돈이 없어서. 왜 미리 은행에 안 갔냐고요? 은행 가는 걸 귀찮아해서 그렇습니다. 저처럼 하지 마시고 은행도 자주 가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귀찮아서 못. 12월 오늘이 3일. 벌써 3일? 22,000원 저축. 우선 saving 박스부터 시작할게요. Saving 박스 이거를 뗐어야 되는데 제가 떼는 걸 몰라가지고 그냥 이 위에다 붙인 거예요. 그래서 <laughs> 네, 이렇게 지금 이것까지 다 떼면 깔끔하게 아주 그냥 다 떨어집니다. 여기가 3번이었어서 저는 3,000원을 저축을 해줄게요. 자, 3,000원 저축해줬고 이거 로운님이 주신 현생 바인더 여기도 저축하려고요. 1,000원? 1,000원부터 할까요? 매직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걸 다 모으면 5만 원인가? 그렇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1,000원 먼저 해줄게요. 전 찔끔찔끔 하겠습니다. <laughs> 넣고, 그 다음에 저기 희곰님이라고 저희랑 현생 같이 하시는 저희 현클 멤버가 있는데 데일리 보드지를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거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오늘 그것도 한번 써보려고요. 이게 제가 보니까 이렇게 하면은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가로로 넣어줄게요. 여기도 채워줬고 18,000원이 남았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고 신경을 많이 쓰는 목적저축도 시작해줄게요. 우선 사업칸에 3,000원 저축해줄게요. 사실 저 이거 거치대도 다 있고 있는데 귀찮아서 맨날 안 쓰거든요. 그래서 보기 불편하실까 봐 좀 걱정도 되긴 하는데, 그다음에 여행칸에다 또 넣어줄게요. 여행칸에는 지금 4,000원을 넣으면 두 줄을 채울 수 있어서 4,000원을 넣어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 도장으로 하니까 진짜 엄청 편하고 제가 쓰는 것보다 훨씬 귀여워서 저는 너무 지금 선물 받은 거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11,000원 남았네요. 금액이 적어서 그냥 뚝딱 하면 없어지고 뚝딱 하면 없어지네요. 여행자금 넣어줬고요. 그다음에 wishlist? 강아지 저축 빼놓을 수 없으니까 3,000원 마찬가지로 넣어주겠습니다. 1,000원씩 하니까 빨리 채울 수 있어서 좋아요. 당연한 소린가요? 당연한 소리네요. 그래도 제가 이제까지 맨날 깨고 깨고 또 깨고 이랬으니까 저를 보셔서 아시잖아요. 네, 그래도 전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병원비도 3,000원 넣어줄게요. 그 독감 주사를 맞을까 말까 엄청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아, 맞고서 더 아파서 일을 못 나갈까봐 지금 계속 못 맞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주사 맞을 때마다 항상 몸이 아픈 편이었어가지고 그게 이제 덜 아프려고 미리 아픈 거라고 하시던데 그걸 못 견디겠더라고요. 맨날 아프니까 너무 힘들어서. 네, 그래서 어? 뭐지? <laughs> 돈이 5,000원이 남아야 되는데 1, 2, 3, 4, 5, 6, 7, 8,000원이 남았어요. 제가 3,000원을 한 번 더 뺐나 봐요. 도장을 참 못 찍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다음에 경조사. 여기는 이따가 1,000원짜리 저축하려고 1,000원만 넣어주려고요. 그 회원님이, 희구님이 주신 저축이 제가 기억하기로 그 1,000원짜리 저축이었던 것 같거든요. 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를 직접 만드셔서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와우, 감동이다 이러면서 받았죠. 냉큼. 제가 여기 만들어놨던 속지들이 좀 많은데 여기다가 같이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디다 해줄까요? 고민되네. 제가 마침 핑크색 마카가 있어서 핑크 색깔이 있는 데다가 어차피 이거 색깔 다 칠할 거긴 한데 여기 행운을 불러일으켜 줄 것 같은 초록색 바인더에다 해볼게요. 2,000원 두 개를 칠해주면 됩니다. 저 이런 거 처음 해봐서 오, 오, 이게 잘 칠한 건가? 엄청, 엄청 못 칠한 것 같아요. 그쵸? 다 삐뚤삐뚤하고. 이렇게 보면 되겠다. 이렇게 22,000원이 아니라 25,000원이었는데 여기 잘못 썼어요. 네. 아, 신기하다. 제가 또 보드지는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제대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넣는 오, 너무 예뻐요. 이거 이따가 단톡방에 자랑해야겠다. 마음에 듭니다. 네. 26주차 바인더는 이거 그냥 없앨까 고민 중이에요. 여기 어차피 돈도 없고 이거 잘 안 쓰게 돼서 이거는 우선 킵해놨다가 나중에 또 쓸 일이 생긴다면 그때 사용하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목적저축이랑 세이빙박스만 해도 지금 분에 넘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빵빵하게 저축을 잘 해주고 있고요. 오늘 저축한 거 좀 기록을 해보면 세이빙박스에 3,000원 해줬고요. 그 다음에 로우님 현클저축 1,000원, 그 다음에 LK저축 2,000원, 목적저축에 19,000원 해줬네요. 그리고 제가 네, 이거는 남았던 건데 이것도 해주면 되겠다. 여기 5,000원 있나 혹시? 5,000원 있다. 5,000원도 해줄게요. 이거 제가 예전에 저거 테스트 본다고 넣어놓고 까먹은 건데 잔돈 모아 부자 되자 저축인데 이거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다른 건 몰라도 이건 할 수 있겠다. <laughs> 23,000원? 좀 무리일 수도. 이거 한 보면서 엄청 웃었거든요. 왜냐면 두 칸만 채우고 끝나는 거 아니냐고 저. <laughs> 그래도 5,000원 채웠어요. 기뻐라. 네. 제가 11월 목표 저축 금액이 네. 그리고 12월에는 예산을 타이트하게 해서 50만 원 저축해주기로 제가 계획을 했었는데 노력은 하고 있는데 이게 될지 모르겠네요. 우선은 네, 열심히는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리고 새로운 속지들 와가지고 이것도 그때 같이 끼우면서 끼웠던 건데 네, 오늘도 뭐 이 정도에서 저축을 마치면 될 것 같고 잘 안 눌리네요. 아, 현금생활 클럽 킷, 아, 현금생활이래. 현금생활 키트 구성은 제가 그때 바인더랑 그다음 내지, 그다음에 저 클립을 이거를 사서 그 구성품으로 끼워 넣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클립 저는 되게 쓰면서 만족 중이어서 플라스틱 클립이랑 그리고 요 분위기랑 잘 어울려가지고 네. 하면 이쁘긴 하네요. 이렇게. 네. 자국이 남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드지, 앞뒤 대지, 라벨지, 그 다음에 키링. 그다음 주문자 아이디 혹은 성함 같은 것도 라벨로 같이 뽑아드리면 좋아하실 것 같고, 그다음에 스티커, 메모지 이 정도 구성 중입니다. 제가 제목을 실패라고 올리긴 했지만 실패하고 물음표가 있어요. 실패? 느낌표가 아니라 실패? 물음표입니다. 실패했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단 건 아니고요. 많은 분들이 뭔가 저처럼 이거를 저 같은 행동을 하실까봐 많이 보시라는 의미로 이렇게 물음표까지 달아서 살짝 어그로를 끌었던 건데 보시기에 좀 보시기에 불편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살짝 언급을 해봅니다. 그래서 실패라고 생각하진 않고요. 제가 다 돈 주고 사서 예쁘게 또 구성해서 판매할 생각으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니까 너무 언짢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앞으로의 컨텐츠들을 또 핸드폰으로 열심히 계획도 해보고 이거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저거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생각을 열심히 해서 또 영상을 더 자주 찍도록 노력을 해볼 테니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금방 편집해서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 영상에선 꼭 복권을 긁도록 할게요. 오늘은 날씨가 좀 따뜻하니까 밖에서 좀 산책도 하시고 평화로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